그 이름은 아몬. 솔로몬이 부렸던 칠십이 악마 가운데 서열 칠 위. 그는 고대 문서 속에서 진실을 밝히는 자로 기록된다. 아몬은 처음에는 늑대의 몸에 까마귀의 머리를 한 형상으로 나타나며 불꽃을 내뿜는 입을 가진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그는 곧 인간의 모습으로 변해 질서 있는 언어로 진실을 말한다. 그의 주된 능력은 바로 숨겨진 진실을 드러내는 것. 사람들 사이의 과거를 폭로하고 논쟁 중인 이들을 화해시키는 힘을 지닌 존재다. 고대의 마술사들은 아몬의 지혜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거짓과 진실을 가르는 지식을 얻고자 했다. 그를 소환하기 위해선 정확한 의식과 그에 맞는 시길이 필요하며 그가 응답하면 숨겨진 과거와 감춰진 감정이 드러나게 된다. 그리고 혼란을 평정하고자 하는 자에게 아몬은 강력한 길잡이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그의 말이 언제나 기분 좋은 진실만은 아닐 것이다. 다음 편에서는 또 다른 존재의 베일을 벗겨보자.